안녕하십니까. 네, 미래 경영 문제를 공부하고 있는 미래경영학자 엄길청입니다. 저는 재정 문제를 주로 공부하고 또 사회생활을 하고 또 관련한 직업을 오래 가지고 그랬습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이제 젊은 분들이 이렇게 뭐 주식 투자다 또 주택 마련이다 해서 많은 걱정도 있고 또 분주한 마음들도 있고 하는 것 같은데, 뭐 부자가 되는 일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또 그리고 그것이 뭐 그렇게 꼭 모두가 쫓아야 할 당위성이 있는 그런 인간의 공동의 목표도 아니죠. 그런데 이제 3만 달러가 넘는 나라에서 청년으로 이렇게 살아가시다 보면 아무래도 자본이 많은 선배들을 보시게 되고 또 경제활동도 사람의 노동이나 친절 뭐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점점 뭐 AI라든가 빅데이터 같은 지능기계 내지는 또 과학기술이 주도하는 이런 변화를 목전에 두고 있기 때문에 자본을 좀 가지면 좋겠다는 생각은 저도 합니다. 이 부분은 그러나 뭐 부모님의 사정이 다 다르시고 개인의 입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도적으로 사회적으로 청년들에게 자본을 나누어 드릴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 뭐 언젠간 또 그런 논의가 될 거라고 봅니다만은 결국은 이제 각자의 긴 인생을 놓고 여기서 처지에 맞게 또 좀 더 분발할 뿐을 하면서 짜임새 있게 준비하는 방법이 하나의 지혜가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이 이제 나중에 미래에 조금 여유가 있는, 제가 오늘 미래 부자 이런 말을 붙여봤습니다만은 미래 부자가 되는 어떤 생활의 지혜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신다고 하면, 저는 뭐 여러 가지의 방법 중에서 우선 커플, 네, 부부가 이 미래 부자가 되는 여러 가지 방법이나 지혜에 좀 유리하다 <laughs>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뭐 결혼이 꼭 부자의 수단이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이제 학문적으로 공부하는 저희들 입장에서 보면은 부부의 경우에 이 부를 이루는 요인 중에 가장 공통적인 요인이 부부의 요인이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가 있어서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또 정리하시기 쉽게 하느라고 미래 부자 커플의 지혜를 12가지를 제가 오늘 한번 정리를 해봅니다. 이 밖에도 뭐 많습니다. 많지만은 오늘 제한된 시간에 미래 부자 커플의 지혜 12가지를 좀 말씀드려보니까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이 아파트 가격이 급등을 했던 이제 지난해 2020년을 대상으로 해서 한 조사기관이 서울의 그 아파트의 소유 구조를 조사한 내용을 보도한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보셨을 겁니다. 대상 지역은 강남, 용산, 마포, 상계동 지역의 역세권에 있는 대단지 네 군데를 샘플로 뽑아서 이 연구기관 조사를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는 이 지역에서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평균 나이가 45살이라고 하는 점입니다. 사실 이 지역은 그 평균 아파트 가격이 적게는 10억 원, 많게는 20억 원 이상의 고가주택 지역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사회에서 중상층 세대들이 많이 사는 곳인데 이렇게 평균 나이가 45세라는 것은 굉장히 젊어졌다 이런 걸 의미하겠습니다. 이제 종전에 서울 아파트 값이 평균 한 4억에서 5억 정도 하던 시절에는 이 평균 45살 정도가 되면은 생애 첫 번째 주택을 장만하는 그런 정도였고, 54살쯤 가서 생애에서 가장 큰 집을 장만하는 이런 통계를 보여드렸습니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이제 연공서열에 따른 산업사회의 모습이었다 이렇게 보겠는데요. 하지만 정보화 세대가 이제 주도하는 3만 달러가 되고 나니까 이렇게 45세에 10억에서 20억이 넘는 지역에 주된 소유주의 평균 나이가 됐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조사 내용을 보면은 세대 간의 차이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 지역 아파트 소유주의 33%가 40대였고요. 28%는 30대였습니다. 그러니까 30, 40대를 합치면은 무려 60%가 넘지요. 네. 그리고 이제 50대가 한 12% 정도 되고 20대와 60대가 각각 한 55% 이렇게 됐습니다. 따라서 젊은 세대들의 부의 이전이 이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동되고 있는 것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덧붙여서 강남 지역에는 지난해 2020년에 상속과 증여를 통한 아파트의 이동이 매매분을 초과한 것으로 나오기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부의 승계가 보여지는 그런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 오래된 구축 아파트가 이제 이 지역에 많이 있어서 재건축 재료가 있는 지역들이기도 하고요. 또 일부는 이미 재개발이 돼서 새로이 신축 지역이 된 곳이기도 합니다. 이 조사 지역 네 군데가. 또 세칭 그 학원가라고 부르는 지역들도 이 조사 지역이 주로 편재되어 있습니다. 또 아주 편리한 상권 지역이고 또 역세권들이 잘 모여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저는 이제 여기서 발견되는 이 30, 40대들의 60%가 넘는 아파트 소유 현상을 보면서 이들이 소위 미래 부자의 소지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행동들을 기초로 해서 제가 오늘 한번 이 미래 부자가 될 만한 부부들의 행동 유형과 특징을 한번 한 12가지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첫째, 투자 기간이 남보다 길다는 것을 특징으로 들 수 있겠습니다. 이 재개발을 추진하는 지역은 심지어 길면 20년도 기다려야 합니다. 그동안 사실 집을 소유하고 있거나 또 거기 살려고 하면 불편을 감수하고 살아야 하는 것이죠. 사실 70년대 후반에 입주한 그 모 강남 아파트의 경우 지금 이제 그 아파트가 재개발의 표본이 됩니다만은 지금 실제 소유주는 한 30% 정도만이 살고 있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래전 동안 이런 집을 보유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런 이 조사 지역을 보면은 이분들의 아파트 값에 비하여 주변의 생활비가 그렇게 높지를 않습니다. 즉 수입보다 검소하게 사는 점을 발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재건축이나 재개발 지역의 거주지는 집값은 높아도 세입자가 많이 사시는 동네라서 사실 신축 아파트가 있는 지역보다는 여러 생활비가 좀 덜 드는 현상을 볼 수가 있죠. 다음은 세 번째로 출퇴근 시간을 상당히 중히 여긴다, 아낀다, 이런 특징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사 지역이 모두 지하철이나 대중교통이 편리한 지역들입니다. 또 업무 지역이 가깝기 때문에 집의 수요도 많고 그만큼 이동 비용도 적게 드는 것을 이 젊은 부부들이 잘 알고 있다 하는 것이지요. 자, 네 번째로는 이들 지역의 부부들은 자녀 교육에 아주 열심이다, 이런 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누구나 다 자녀 교육에 정성을 다하시지만은 특별히 이들 지역이 학원가로 아주 핫한 지역인 건 여러분도 아시지 않습니까? 젊은 학부모들이 열성적으로 자녀를 가르치는 그런 분위기가 아주 뜨거운 곳에 집을 장만을 하고 산다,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집을 새로 사게 되면은 인테리어를 하거나 또는 차도 바꾸고 이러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런 지역은 재건축 지역이고 오래된 구축 지역이라서 살림살이를 주로 중고를 오래 사용하시는 현상을 다섯 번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중고를 사용하거나 오래된 생활용품을 쓰는 것은 미국 부자들에게서 보여지는 현상이거든요. 미국 부자들은 양복이나 시계 같은 것이 다른 평범한 것보다 오히려 저렴하고 오래된 걸 사용하는 것으로 일찍이 조사가 된 바가 있습니다.
30, 40대 부부가 서울의 이들 지역에 산다면 대체로 소득도 높고 또 도시 안에 직장이 있다 하는 점에서 보면은 대개 자신이 좋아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을 것이다. 이걸 여섯 번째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사실은 부부의 직업은 미래 커플의 가장 중요한 그 재무 안정의 요소이기도 합니다. 뭐 이게 다 아는 얘기지만은 또 실천하기가 참 어려운 요즘 현실은 그렇습니다. 또 상업지역이 많은 이들 지역을 생각해 보면 일곱 번째로 같은 일을 하는 자영업 부부도 이들 중에는 많으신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따라서 상점과 가게의 거리가 가까운 곳에서 같이 일하면서 사시는 분들이 서로 돌아가며 자녀 돌보고 집안일도 같이 하는 것을 우리는 추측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여덟 번째로는 이 시내 지역에는 성인들에게도 어학이나 기술, 취미와 같은 교육 사업체가 많은 곳이어서 주로 인근 주민들이 많이 배우는 것을 좋아하지요. 그러니까 여덟 번째는 미래부자 커플은 서로 시간을 헛되이 쓰지 않으면서 뭐라도 배우는 일에 아주 유념한다, 이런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홉 번째로는 미국도 그런 예가 있습니다만은 부유층 가정이 일반 가정보다 자녀가 한 명쯤 많은 걸로 조사가 되어 있거든요. 이를 두고 이제 학자들은, 이 부자들은 대체로 부부 중심의 가정생활을 중히 여긴다, 이렇게 분석을 하죠. 그래서 아홉 번째로 부부 중심의 가정생활을 중히 여기는 분들이 좀 많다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열 번째로 보면은 서울의 특정한 아파트에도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만은 형제나 부모, 자매 간에 모여 사는 분들이 많습니다. 비싼 아파트일수록 따지고 보면 가족 중에서 한 분이 먼저 이사를 오면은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고 유리한 점이 있으니까 다른 가족을 어떻게든지 이쪽으로 불러 모으려고 하는 이런 것들을 봅니다. 그래서 열 번째로는 결혼한 가족이라 할지라도 가까이 모여 살려고 노력하는 분들이 미래 부자 중에는 많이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또 이 중상층 이상 동네에서 동네분을 대상으로 장사를 하거나 사업을 하는 주민들이 또 많다는 것을 추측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이사를 잘 가지 않고 오래 살면서 자연히 동네 주민을 대상으로 생활사업이나 근린 사업을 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 12번째로는 이 공통적으로 미래 부자들의 소지가 있는 커플들은 이 도심 생활을 좀 선호한다, 이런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뭐 자연이나 한적한 곳을 좋아하는 분도 많이 계시지요. 그러나 대체로 상대적으로 젊어서부터 좀 부를 쌓아가시는 분들은 도시 안에 사는 여러 가지 불편이나 또 어려운 점들을 잘 감당하면서 또 어떤 분들은 이런 도시 생활을 좋아하면서 선호하는 분들이 좀 많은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서울이나 지방 대도시 주택가격 상승 이런 것도 사실은 이런 점과 무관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미래 커플들에 대하여 미래 부자들의 그 커플이 미래 부자가 되는 소지가 좀 커 보인다 하는 이야기를 바탕으로 최근에 조사가 된 서울 4개 지역의 아파트 소유 현황과 또 생활의 모습들, 또 이면에 그려지는 행동들 이런 것을 가지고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리면은 미래 부자의 기대가 가능한 젊은 커플들에게 중요한 삶의 요소로는 직업의 문제, 자녀 교육, 교통, 또 경제적인 성과를 선호하는 것, 또 가족에 대한 애착, 이런 것들이 중요한 설명 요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래경제학자이고 국제 애널리스트인 엄길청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